허리 근육통은 허리를 숙이거나 무거운 것을 들 때 발생합니다. 주로 골반 라인, 허리 양측 부위에 통증이 발생합니다. 병원에서 근이완제, 물리치료, TPI, 프롤로 주사 등을 맞을 수도 있겠지만 우선 허리 근육통 스트레칭을 먼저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첫 번째는 고양이 스트레칭입니다. 바닥에 절을 하듯이 무릎을 꿇고 앉은 후 팔을 앞으로 쭉 뻗습니다. 가슴이 바닥에 닿게끔 눌러주면서 몸을 늘려줍니다. 두 번째 운동은 물고기 꼬리 흔들기입니다. 엎드린 상태에서 무릎을 축으로 물고기가 꼬리를 흔들듯이 뒷다리를 들고 흔들어 근육을 이완시킵니다. 무릎이 아플 수 있으므로 패드, 매트 등을 대줍니다. 다른 운동을 하기 전에 허리 근육을 이완시킬 수 있는 좋은 몸풀기 운동입니다. 겨울철 허리 근육이 뭉칠 수 있습니다. 오늘 배운 스트레칭을 통해 허리 근육통을 예방해보세요.